문재인 정부의 핵심 정책 기조는 사람 중심의 사회를 만드는 것이죠.
출범 이 주년을 맞아 과학기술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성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이후 폐지됐던 과학기술혁신본부 신설은 부처별로 흩어졌던 알앤디 역량을 결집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정부 알앤디 예산이 올해 처음으로 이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또 연구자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살린 연구자 중심의 기초연구 투자도 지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조 이천억 원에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이조 오천억 원으로 두 배 넘게 확대할 계획입니다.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기 위한 기초 체력도 다졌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우주산업의 디딤돌이 될 한국형 발사체 핵심 엔진의 공중비행 능력을 성공적으로 검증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이동통신을 상용화하면서 천조 원대 시장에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또 통신요금 할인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확대해 일 년에 일조 팔천억 원의 통신비 경감 효과도 달성했습니다.
정책 성과는 적극적으로 확산하고 어, 부족한 부분들은 더 채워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정책이 국민 눈높이에 맞도록 어, 노력하고 어, 미, 미흡한 부분에 대한 비판을 겸허하게 수용해서 지속적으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출범 후 지난 이 년은 국민 삶의 질을 향상하는 알앤디 기초 체력을 다지는 준비 단계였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남은 삼 년은 과학기술 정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성과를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YTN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